도반 한 분이 수면에 대해서 줄타기 있어서 수면에 대한 잠자는 자세, 잠자는 자세가 어떤 것이 맞는 거냐. 얼마 전에 이제 그 이런 의학자들이 나와서 잠자는 자세가 이래면 좋다, 저라면 좋다, 또는 각종 그 언론에서도 잠자는 자세는 어떻게 하면 좋다, 어떤 것이 좋다, 이렇게들 그 얘기를 해놓으니까 수행자인 여러분들도 도대체 잠자는 자세는 어떤 것이 정답일까 하고 궁금해 하실 듯도 합니다. 하여 제가 인도 갔을 때, 이제 나중에 보면 그 열반상에 보면 이제 나올 겁니다. 인도 갔을 때 석가모니 부처님은 왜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웠을까? 오른쪽이 맞나요? 왜 오른쪽을 누웠을까? 근데 싯다르타 부, 석가모니 부처님은 잠을 이렇게 자라고 설문한, 법문한 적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이에요. 없죠. 어느 경전에 나와 있나요? 잠을 잘 때 오른쪽으로 자라. 팔을 이렇게 비고 자라. 하고 법문하신 적은 없는데도 깨달지 못한 후학들은 석가모니 돌아가셨을 때 그 자세를 놓고 설왕설래합니다. 이 자세가 맞다, 저 자세가 맞다, 뭐 동쪽으로 발을 두는 게 맞다, 서쪽으로 두는 게 맞다. 이설들이 많은데 제가 몸에 대한 신경회로를 뚫고 나니, 알고 나니 모든 답이 다 풀리는 것은 왜 저 어른이 이렇게 누웠을까? 왜 왼쪽으로 안 눕고 왜 오른쪽으로 누웠을까? 이렇게. 발을 또 왜 두 개 이렇게 포개었을까? 그 인체의 구조는 말입니다. 이천육백 년 전이나 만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인체 신경회로는 오장육부의 위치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 부정할 사람이 있겠나요?
인체가 달려있는 위치에 있는 이, 아, 누가 와서 이거 좀 잡아 돌렸다. 와, 내가 돌릴게. 이 보세요. 우리 인체의 속을 들여다보면, 지금은 이제 과학이 발전되니까 속을 짜게가지고 안을 들여다볼 수 있잖아요. 근데 뭐 오천 년 전이나 육천 년 전이나 이거 뜯어가지고 해부해가지고 속을 들여다볼 수 있을 수 있는 사람은 몇 사람 안 되죠. 그러면 이 속을 딱 들여다보면 장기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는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이, 이 장기들의 위치가 <clears throat> 이천육백 년 전에는 다르고 지금하고 달랐을까요? 다를 수가 없잖아. 진화되어 오는 과정에서 장기들이 부착되어 있는 위치가 다를 수가 없어. 근데 혹 이런 수는 있다 그러대. 위장이 이쪽에 있던 사람이 왼쪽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들어봤어. 응? 이쪽에 위장이 붙, 이쪽으로 향해 있던 게 위장이 대부분인데 왼쪽에 있는 위장 위치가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는 사람도 있다 하는 얘기는 내가 들어봤어도 대부분 장기들이 부착되어 있는 위치는 삼천 년, 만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같다는 게 통속적, 이게 진리라. 자, 그걸 놓고 내가 잠자는 데 대한 법문을 할 테니, 할 테니 잘 들어두다가 여러분들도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수행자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가 공이, 공이 같은 현상이니까 의학계라고 해서 다를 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학자 여러분이, 과학자 여러분이 말하는 잠자는 위치, 이거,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고정화시키면 안 된다는 사실. 절대 고정화시키지 마세요. 이게 의학의 한계. 의학의 한계점인데도 자신이 아는 게 맞다고 해서 이것을 전 인류에다 대고 모든 사람한테 대고 잠은 요렇게 자는 게 맞다. 아니야, 이렇게 자는 게 맞아. 아니야, 왼쪽으로 자는 게 맞아. 구부리고 자는 게 맞아. 이런 논리를 편다면 그건 아직 인체를 제대로 보지 못한 단면만 보고 자신의 아는 부분만 발췌해서 알아서 이거 세상 사람들한테 자신이 알고 있는 게 진리야 하고 얘기하는 것은 너무 자기 자신만이 아는 게 맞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한 처사이니 내 법문을 듣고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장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수행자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횡격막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봤을 때 횡격막이 어느 부위에 있죠? 여기죠, 여기. 그죠? 근데 이것도 뭐 모형을 또 이렇게 만드는 건데, 사실은 횡격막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맞지? 자, 여기 횡격막인데, 그러면 잠자, 잠자는 동안, 잠자는 동안 횡격막이 잘 내려오도록 하는 위치에 놓고 사는 게 맞나요? 아니면 횡격막을 무시한 채 기존의 과학자들이 말하는 대로 아무데나 이렇게 뭐 이렇게 반드시 누워서 자는 것이 맞는 걸까요? 어느 게 정답일까요? 횡격막 위치가 잘, 잘 벌어졌다 오므렸다 할 수 있는 위치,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잠자는 게 맞는 게 아닌가요? 그래줘야 잠자는 동안에도 호흡이 들고 날 때 산소가 풍족하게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거 아닌가? 이게 너무 초과학적이지. 자, 그렇다면 어느 위치에 자세를 취하고, 취하고 있을 때 횡격막이 제대로 부드럽게 움직일까? 요거, 요거 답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참 불행하게도 횡격막이 일률적으로 칠십육억 인구가 일률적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게 응? 움직이는 패턴이 똑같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사람마다 횡격막이 전체가 다 이렇게 쫙쫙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예? 요쪽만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요쪽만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요쪽 부위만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요거는 팔십이 움직이고 요거는 이십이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 예? 요쪽에 팔십이 움직이고 요쪽에 이십밖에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있고, 앞, 앞쪽만 움직이고 옆쪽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있고, 각양각색이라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각양각색이라면 위치도 각양각색으로 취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잖아요? 자, 그럼 실예를 들어볼게요. 오른쪽 횡격막이 굳어가지고 오른쪽 횡격막이 약 팔십 퍼센트를 죽었어. 일단 이게 왜 죽는지는 설명을 또 들어가 줄게요. 이쪽 기능이 횡격막이 팔십 퍼센트가 죽었어. 그럼 잠은 어느 쪽으로 놓고 자야 됩니까?
또 의학자, 의학자 양반들 답해야 돼요. 뭐 이게 맞다, 이게 맞다 하는 양반들 이, 이 법문 듣고 어느 쪽이요 하고 답을 하셔야 된다. 자, 여러분한테 물어보자, 그러면. 이쪽 횡격막이 기능이 상실되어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이라면, 수행자라면 잠은 어느 쪽으로 놓고 자는 게 맞습니까? 반드시 자는 게 맞습니까? 이쪽으로 놓고 자는 게 맞습니까? 이쪽으로 자는 게 맞습니까? 이쪽입니까? 이쪽? 오른쪽입니까? 그럼 석가모니는 오른쪽 횡격막이 안 좋았네. <clears throat> 이쪽이 안 움직인다는 기능이 상실됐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숨 쉴 때 얘가 못 움직인다. 못 움직인, 못 움직이는데 그러면 이쪽으로 누우면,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누우면 어찌 될까요? 이쪽 부위 횡격막 기능이 상실된 사람이 왼쪽으로 이걸 딱 비고 누우면 여, 여기에 바닥에 딱 닿아서 압력을 딱 가해주면 얘가 벌릴 수 있을까 못 벌릴 수 있을까? 그럼 오른쪽 횡격막이 시-, 기능이 상실된 사람은 어느 쪽으로 누워야 되죠? 오른쪽으로 누워야지. 이왕 너는 다 망한 놈이니까 요놈이라도 살아라고. 그죠? 그래야 산소가 잘 들어오는 거 아닌가? 자, 요런 형태를 놓고 생각을 한번 추적해 들어가 보세요. 어느 게 정말 정확한 과학적인 놈인가? 자, 이쪽 횡격막, 횡격막은 말이에요. 이, 여기 눌려있는 이 신경도 중요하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막이, 막이 거성이 걸려있느냐, 이 횡격막이 제대로 펴졌다 오므렸다 하느냐, 이 거성이 된 채, 즉 이렇게 낚아준 사람 이렇게 구부러진 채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붙어 있느냐, 아니면 요렇게 붙-, 찌그러졌느냐, 요렇게 찌그러졌느냐에 따라서 찌그러진 각도에 따라서 호흡이 들어오고 나오고 차이는 천차만별이야. 그러니까 그 인간마다 사람마다 횡격막의 위치, 기능, 신경 단절된 게 각양각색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잠자는 패턴도 각양각색이야. 그러니까 이걸 토대로 놓고 설명을 들었으면 여러분이 몸의 스스로를, 여러분의 몸을 점검할 수가 있어. 딱 점검을 해보면, 아, 나는 요쪽 횡격막이 많이 신경이 단절되었구나. 신경이 단절됐으면 어찌해야 될까? 잠자는 동안 요쪽을 비-, 이쪽에 신경이 다쳤으니까 말 안 되니까 나는 그러면 숨 잘 안, 안 들어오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비고 누우면 얘는 팔십 퍼센트 죽었으니까 너도 팔십 퍼센트 죽어라 이 말이잖아.
어, 답은 자명한 거야. 얘가 신경이 죽어서 횡격막이 못 움직인다. 이 말은 벌리지 못하고 벌려야 되는데 이쪽에 딱 눌려서 못 벌리면 당연히 산소는 적게 들어오는 거잖아. 횡격막이 못 벌리니까. 그러니까 잠자는 동안 산소가 부족해서 꿈도 꾸고, 응? 자면서도 뭔가 가위가 눌린 듯 하고, 잠자면서 코를 더 많이 골고, 우리 지혜 스님이 아 하네.
아, 치료받아도 코는 계속 골고요. 수면 무호흡증이 계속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결국 횡격막 라인이 손상을 많이 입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측정이.
그러니까 근본 치료가 횡격막에 있는 건데, 이걸 치료하지 않는데 뭐 잠자는 자세만 잘 취하면 된다? 뭐 어불성설이지. 하여 잠자는 이 자세는 자신의 횡격막 라인, 호흡과 관련된 신경회로가 어느 쪽에 죽었느냐에 따라서 덜 죽은 쪽, 잘 때만이라도, 잘 때는 누워서 의식을 놔버리기 때문에 더 오히려 위험하게 되어 있어요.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앉아 서 있을 때는 뇌 기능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다소 산소가 부족하면 얘가 산소를 더 흡입하려는 의식이 몸이 움직여져요. 움직여준다고. 그런데 잠을 딱 잡아버리면, 의식을 놔버리면 산소가 부족해도 얘가 인지를 못해. 자아가. 본능적으로 맡겨야 되는데, 본능적으로 맡기려니까 얘가 영양이, 기능이 여기저기 너무 많이 주고 있으니까 본능적으로 호흡을 움직이지 못해. 움직이지 못하니까 압력의 차에 의해서 들어오는 만큼 들어오고 나갈 만큼 나가줘야 되는데, 들어오려고 하니까 딱 막혀서 못 들어오는 거야. 못 들어오게 되면 인체는 어찌, 어찌할까? 산소가 부족하니까 몸을 더 벌려, 벌리려고 하겠지. 벌리려고 할 때 역시 기도가 안 벌려지면 이때 코골이 하는 거야. 응? 목젖을 벌리려고. 벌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경직되어 있다고. 힘을 주니까. 자, 이런 상태가 벌어질 수 있으니 일단 수행자 여러분, 모든 인간들은 자신의 위치가, 횡격막 위치가 어디에, 어느 쪽이 많이 굳어 있는가를 점검하는데, 이거 점검하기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횡격막 신경 죽었나 안 죽은 살았나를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이, 몰라, 요즘은 이제 초과학적이니까 정밀하게 사진을 찍어서 신경회로를 검사하면 나올 겁니다. 그게 나온다고 해도 그것을 살리기가 불가능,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어, 자신의 횡격막이 어느 쪽에 죽어 있느냐에 따라서 죽, 덜 죽은 쪽을 주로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주는데, 이를테면 오른쪽 신경라인이 많이 죽었다면 오른쪽으로 놓고 왼쪽으로 숨을 쉴 것. 딱 비워보면, 비고 잡으면 편안한 쪽이 있어요. 오른쪽으로 편안한 사람은 어느 쪽이 죽었다는 얘기? 아, 오른쪽이 죽었지, 당연히. 왼쪽이 편안한 사람은 왼쪽이 죽은 거야. 왜? 이왕 얘가 가만히 있어도 숨 들이키는 그 기능은 얘가 팔십 퍼센트 죽었잖아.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더 죽는다고 뭐 죽어? 팔십 퍼센트나 죽었는데. 그러니까 이쪽으로 눕혀놓고 숨 쉬면 얘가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얘가 다 한다고. 그래서 불안한, 불안한 산소는 다 흡입할 수 있거든요. 물론 너무 한쪽으로만 몰아쳐 있으면 힘드니까 또 한 번씩은 돌아서서 반대쪽으로 누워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잠잘 때 어느 쪽이 어느 자세가 편한가를 잘 선택해서 알아차려서, 수행자니까 늘 깨어 있어야 돼. 그래서 잠잘 때도 깨어 있어야 돼. 이거 눌리면 산소가 부족해진다. 산소가 부족해서 시간이 너무 오래 끌면 뇌가 손상을 입는다. 뭐 이런 것까지도 다 계산을 두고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대체적으로 사람들은 오른쪽 횡격막이 많이 손상을 입어요. 오른쪽. 그 이유는 간 때문에. 간 위치 때문에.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오른쪽이 많이 손상을 입습니다. 여성들 같으면, 여성들 그 젖가슴을 딱 보면 벌써 어떤 횡격막이, 어느 쪽 횡격막이 손상을 입었다 하는 게 표가 나버려요. 젖가슴에서. 처져 있는 쪽 가슴, 횡격막이 손상을 입은 겁니다.
양쪽 유방이 똑같지 않고 한쪽에 살짝 기울어져 있는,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졌다면 거의 백 퍼센트 오른쪽 횡격막 라인이 손상을 입은 겁니다. 왼쪽이 기울어졌다면 왼쪽 횡격막이 손상을 입은 겁니다. 사람의 얼굴을 놓고 딱 봤을 때도 얼굴 모양이 오른쪽으로 약 기울어졌다 오른쪽 횡격막이 나간 사람이에요. 왼쪽이다 하면 왼쪽 횡격막이 손상을 입은 사람이에요. 인체의 중심축이 횡격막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이게 함몰되는지에 따라서 인, 인체가 기울어져요. 골반도 다리 한쪽도 짧은 쪽이. 그러니까 이쪽으로 찌그러지면 오른쪽 다리가 짧아져요. 횡격막을 중심으로 여기가 뭉, 당겨오면 이쪽 골반을 이렇게 뭉쳐온다. 이렇게 뭉쳐오기 때문에 다리가, 오른쪽 다리가 짧아져요. 왼, 왼쪽 횡격막이 다친 사람은 왼쪽 얼굴이 어, 왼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왼쪽 다리가 짧아져요. 유방도 왼쪽, 왼쪽 유방은 이렇게 되면 왼쪽 유방은 아래쪽으로 처집니다. 이 쇄골을 놓고 봐도 어느 쪽으로 처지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처진 쪽 횡격막이 신경이 다친 겁니다. 어떻게 아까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어찌 알았을까? 하여 이런 각자는 모습에서 그 사람을 다 읽어요. 그 모습 속에 인체가 다 연관성이 있고 그 인체의 연관성에 따라 의식까지 나중에 여러분들도 몸에 이렇게 여러분 스스로 찌그러진 몸 펴가면서 어떤 의식을 놓으니까, 어떤 아상을 놓으니까, 어떤 아르마리를 놓으니까, 어떤 탐진치를 버리니까 몸이 어떻게 이완되더라. 마음이 뭘 어떤 걸 버리니, 버리고 나니까 어떻게 몸이 이완되더라. 그렇게 버리고 이완하고 버리고 이완하고를 반복했더니 어느 부위가 굳었던 것이 살아나더라. 어떤 부위가 찌그러졌던 것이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더라. 요거 여러분 체험 다 해요. 그렇게 하나하나 체험을 하면서 정상인을 향해 갑니다. 그러니 정상에 우뚝 와 있는 그 경험을 다해서 정상에 올라와 있는 각자는 어찌 모를까? 인간들의 모습을. 그러니까 좀 수행했다고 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딱 보면 저 사람은 어디까지만 알고 있구나.
저 사람은 어디까지만 체험을 했구나. 그 체험했는 걸 가지고 아는 척 하는구나. 이거 각자들은 다 이미 압니다. 자, 요런, 요 잠자는 자세도 이미 나는 체험을 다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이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한 까지도 다 이미 알았다는 것이고, 요렇게 잠잘 때 이런 고통으로 인해서 인체가 어떻게 병들어가는다는 것까지, 의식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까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잠자는 거는 여러분의 몸에 맞춰서 잘 판단해서 잠자는 쪽이 편한 쪽으로 자세요. 그러면서 그것을 살피세요. 분명 잠자는 쪽이 이리 자도 편하고 저리 자도 편해야 되는데 꼭 자.